어두운 과거 청산하고 마음 잡고 장사합니다. 자, 저희 가게 많이 놀러 오세요. 자, 장사 한번 시작해볼까? 신나게 let's go! 오케이. 자, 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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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르신, 저 뭐 필요한 거 있어? 뭐 대포 한잔 하실까 우리? 예? 뭐 뭐?
아니 내가 뭘 사러 온 것은 아니고요.
예?
저기 새로 나온 제트플립 파이브를 살려고 하는데 내가 돈이 모자라서 여기서 아르바이 하러 왔어요.
아, 아르바이트 하신다고요?
예.
근데 그걸 어떡하나? 그 저희 가게가 그 젊은 사람 많이 오기로 아주 소문난 가게라서 그 좀 소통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젊은 사람들이랑.
아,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좀 다른 데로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라랍스타. 나 저기 엠지 세대랑 감성 카페에서 아르바이를 한번 해봤고 여기서도 잘할 수 있어요.
어? 그런 데서 해봤어요?
아이, 감성 카페에서 아르바이 해봤어요.
그 엠지 세대들이 쓰는 단어들을 좀 잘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정말 틱톡 같은 거 보면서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럼 저희가 한번 그 확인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아이, 당연하죠.
저도 알바가 좀 필요하긴 했거든요.
예.
그럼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그 손님이 오면은 그 한번 응대를 한번 해보시고 제가 잘하시면 제가 알바 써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어, 예, 손님 왔다.
아,
어, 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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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지 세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저 그 맥주 두 캔만 주세요. 자, 할아버지! 맥주 두 캔 달라고요.
홀리몰리 주문하시기 전에 예쁜 인사말부터 부탁드리실게요.
어, 뭐야, 불편하게. 그냥 빨리 줘요.
불편한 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 주시고요. 아르바이도 감정이 있거든요. 그런 싸갈머리 없는 말투 하실 거면 나가주세요.
싸갈머리? 아니, 왜 엠지인 척을 하실까?
에?
할아버지, 아니 엠지들이랑 술자리 한번 가져보셨어요?
에?
술게임 해보셨어요? 술 문화 알아요?
헐랭 방구. 너 저기 전소미 테크토닉 좀 못 마셔봤구나. 내가 한번 시원하게 말아줄 테니까 마셔보고 놀라지나 마라.
뭐야?
에?
가만히 있어봐. 음악 주세요.
뭐야?
오이! 오이!
야, 이거 마셔봐.
할아버지!
어.
아니 이거 술자리 가면 완전 개인싸 될 것 같은데?
내가 정말 연습했다니까 말했잖아.
할아버지!
야!
와! 와! 제 친구들한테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오!
네 친구들한테 사장님 나 저기 에무지한테 술 한 번만 금방 말아주고 올게요.
네! 할아버지 저도요!
가자고, 가자, 가자고.
쏴세요!
맥주 두 병을 세벼 갔네. 에이, 장사날 집이.
안녕하세요.
에? 아이고, 예.
<laughs>
<laughs> 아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나이는 오 학년 팔 반, 남편감 찾아 화려하게 돌아온 싱글 김애숙이여라. <laughs>
아니 근데 저희 가게 와서 누구랑 인사를 자꾸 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게에 왔는데?
어, 예쁜 풍경이 많네.
예? 어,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laughs>
뭐 드릴까? 뭐 과자 이런 거?
아, 근데 사장 오빠야, 혹시 나한테 미쳤어요?
예? 제가 뭘 미쳐요?
사장님이 나한테 미쳤어요라고 써있더만. <laughs> 대놓고 나한테 flirting을 하대요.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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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지금 아줌마가 미쳤어요. 그리고 저거는 가게에다가 그냥 써놓는 거예요. 가, 그 가격이 싸다 이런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어메야, 나 비싼 여자입니다.
예. 그게 뭔 소리예요, 갑자기?
그럼 나 비싼 남편감 있는가 좀 찾아보다 갈게요.
남편 껌을 왜 여기서 찾아? 정말. 어이.
여 있네.
에?
<laughs> 내 남편감.
어이, 어이, 왜 그래?
<laughs> 우리 사장 오빠야, 혹시 좋아하는 서타일이 어떻게 되노?
그 죄송한데 저는 고양이상을 좋아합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딱 봐도 고양이상인겨. 나 완전 고양이상입니다.
고양이상이라고?
예, 보여드릴게요. 뮤직 큐. 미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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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야오.
짬타이거예요?
아이,
가만있어봐. 고양이는 요런 거 그 저 생선 좋아하지 않나?
어메, 어메, 어메.
고양아, <laughs> 자 생선 먹어라.
<laughs>
<laughs> 빨리 달려가라. <laughs> 야, 짬타이거네.
먹어.
야, 빵이다 빵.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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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방, 내 방. 어메.
아, 정말 뭘 사는 사람이 없어 도대체. 에이, 누구세요? 에?
아, 아저씨, 아저씨,
어? 너 저기 그 어? 예전에 가게에서 막 뒤집어 엎어가지고 저 구속됐던 오태식이 아니야?
아저씨,
아이고 그래 그래 출소했구나. 야 착하게 살아 착하게. 어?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자 뭐 뭐 두부 같은 거 저 갖다 줘야 되나? 뭐 뭐 필요해? 아저씨가 서비스로 줄 테니까.
아니요.
왜?
깡패짓이 교화가 됐는지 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그걸 왜 우리 가게에서 하필 확인을? <laughs> 내가 너랑 이렇게 친하지도 않았는데 왜 우리 가게?
테이블 좀 빌릴게요.
왜 그래? 어? 뭐 하려고 그래도 또 또 안 돼? 어? 너 오늘 출소했잖아. 어허.
와,
태식아?
엎어버리고 싶다.
태식아 안 돼.
이거 딱 하고 그냥 와, 와 이거 엎어버리기 열로 빠 이렇게 와 그리고 침 탁!
어허, 이걸 왜 하필 우리 가게에서 확인을 해? 어? 어허! 어허이!
와 하고 싶다.
오태식이!
안 하겠습니다.
봐봐 이 자식아. 어?
아저씨 덕분이에요.
잘했어 잘했어. 자, 야! <laughs> 우리 오태식이 만세!
만세!
이걸 확 저씨 가게 장사도 시작도 했는데 개판이 된. 아, 왜 자꾸 우리 가게 이런 사람 많아 도대체. 아, 미치겠네 정말. 에이, 누구세요?
구두 딱.
에?
구두 딱.
에이, 분위기나 전환해야겠다. 자, 아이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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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 딱, 예, 구두 딱, 예.
구두
아,
구두 딱. 구두 딱.
어, 구두 딱이 그 구두 딱이야. 아이씨, 정리는 해야지 뭐. 아유, 내 인생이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강모 팔강모 팔강모 사나이 필생! 무작해병 맡기고 휴가를 명 받았습니다. 필생!
그래, 그래. 야, 아들, 너 근데 왜 이렇게 저기 휴가를 자주 나와? 어?
아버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가 중요해 그러면?
아버지, 이런 가게 이거 다 때려치십시오. 저 로또 냈습니다.
뭐?
로또 냈습니다.
야!
아, 아버지, 다 때려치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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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갖다 줘! 야! 이씨!
이런 거 다, 다 때려치십시오.
얘라! 야! 이씨!
다, 다, 다.
야! <laughs> 야! 뭐 얼마야 얼마? 일 등이야 일 등?
오 등입니다.
이 자식아 씨! 이거 화, 아유 진짜 정리해 빨리 봐!
알겠습니다.
아, 오천 원 된 거 같고. 어? 아, 오늘 게스트 있어? 어? 아니 이거 저기 해병대 이찬혁 아니야 이거?
아, 해병대 남맞춰. 야, 이 자식아, 너 뭐야?
대천사다 딱이 자식아 딱이.
그냥 나와 그냥.
아, 알았어요.
아, 야, 그리고 니네는 뭐 이렇게 맨날 이렇게 싸울 생각만 하냐 도대체? 니네 그 저녁하고 뭐, 뭐 해 먹고 살 거야 도대체?
아, 아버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특전사 저녁 후에 고깃집을 차려서 운영할 생각입니다.
이 자식아, 고깃집이라고 하면 해병대가 더 잘해. 이 자식아.
내가 더 잘해.
해병대가 더 잘해.
넌 그냥 고기야.
야, 야, 싸우지 말고 그거 해보면 될 거 아니야.
아, 예.
네가 저기 고깃집 그 사장 해보고 네가 그 손님 해봐.
예.
어?
예.
잘하면 내가 마장동에도 아주 크게 차려줄 테니까.
오, 마장동이에요?
어, 해봐, 해봐, 해봐.
어, 어, 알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응.
야, 예, 좋아. 손님 받아이.
어서 오세요.
이 자식아.
성숙도입니다.
<laughs> 성숙도.
제주도, 제주도의 숙성도를 따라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야, 이 자식아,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몰라 이 자식아. 어머, 나 귀에 안 눌린 것 봐. <laughs> 어머, 나 많이 성장했다.
이 자식아. 아, 아, 앉을게요.
아, 네. 아이고, 잠시만.
아, 예, 예. 아, 좋네.
자, 네, 몇 분이세요?
아, 아, 저 혼자 왔어요.
아, 제일 바쁜 여섯 시 반에 혼자 와가지고 <laughs> 사 인 테이블을 하자면 뭐 하자는 거야? 내가 전생에 무슨 아유 진짜 무슨 죄를 졌길래.
야, 이 자식아, 뭐라고 혼자 궁시렁거려?
아, 그냥 혼잣말이야 이 자식아. 아, 신경 쓰지 마.
뭐가 있어요? 종류가 어떻게 돼요?
아, 저희 가게는 water aging과 dry aging 공법으로 저희가 두 가지 공법으로 고기를 다룹니다.
아, 그, 그게 뭐예요, 그게?
아, water aging 같은 경우는 염수에 보관해가지고 고기의 풍미를 한껏 끌어올리고, dry aging 같은 경우는 바로 아, 그냥 물 먹는 거 찬바람 센 거 이 자식아.
예. 어. 아, 쉽게 말해!
아우 진짜.
아니, 그렇게 설명하듯이 왜 이렇게 길게 설명해? 봐봐, 어? 저 이렇게 물 따라가지고 봐봐, 저 딱 이렇게 뿌리면 water aging,
이 자식아,
dry aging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자식이
뭐 이렇게 어렵게 이게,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를.
아니야 이거.
뭐가 아니야?
아, water aging 이 자식, 징 징 이 자식이.
샷! 샷!
아,
아, 알았어요. 아, 그럼 나 이렇게 water aging으로 주시고 고기는 뭐 종류가 뭐 어떻게 또 있죠?
네. 아, 저희 가게는 뭐 삼겹살, 목살, 뭐 안심, 갈매기살 뭐.
그러니까 그게 어느 부위냐고!
야, 이 자식아 봐봐. 여기 삼겹살, 갈비살, 그다음 갈매기살, 안심. 여기 목살, 볼살, 갈매기살 이 자식아. 넌 그냥 모둠으로 처먹어 이 자식아.
아니야, 난 갈매기살로 줘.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갈매기살, 갈매기살. 여기 있는 갈매기살 싹 다 줘.
이 자식,
싹 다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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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갈매기살만 줘.
이 자식이.
Water aging 갈매기살로 줘.
하지마. 아우, 기다리세요.
갈매기살로 먹을게요. 예.
고기 나왔습니다.
에, 어, 오, 예, 뭐, 뭐 어쩌라고?
네, 고기 나왔습니다. 사진 찍으라고 이 자식아! 이 자식 너 인스타 안 해? 이런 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
아, 예, 아, 예, 아, 예, 여기, 어, 아, 예, 됐어요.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여기다가 하고 집게를 어, 아, 알겠습니다.
예. 어, 올 때 가져오시지. 예, 주세요, 제가 굽게.
네. 아, 아, 여긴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가 꾼다니까요.
아, 제가 하겠습니다. 아, 내가 할게 이 자식아.
괜찮아요.
너가 구워가지고 맛없어가지고 별점 테러 날릴 거잖아. 우리 가게는 내가 굽는 게 프라이드야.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꺼주세요. 예, 예.
고기 올리겠습니다. 이자, 이렇게 하고
어, 가스도 없는데 있긴 이거요?
아, 갈비도 아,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네.
저희 가게 하이라이트 화려한 불쇼 보여드릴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 화려한 불쇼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 어, 진짜요? 야, 불쇼를 한대, 불쇼를!
그렇습니다.
와! 야! 왜? 빨리!
음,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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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뭐? 뭐라고?
알잖아! 촬영하라고 촬영! 다 알잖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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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아!
뭐 때문에 그래, 왜?
이거 누가 바꿔놨니? 니, 니 너야? 아버지예요?
아니, 이게 진짜 불이 붙어야 사람들이 재밌지.
어우,
빨리 해, 빨리 하고 넘어가야 돼.
야, 이게
다음 코너도 해야지, 빨리 해.
어우, 도수가 센데 이거.
아니, 안 먹으면 되잖아.
불쇼를 하면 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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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뭐라는 거야?
응, 응.
뭐, 뭐, 뭐?
아! 너 일부러 그러지?
뭐? 아, 아 사진!
아, 어,
알아. <laughs> 어.
어우, 아,
아, 왜? 너 차, 차 끌고 오지 않았어, 오늘?
이 자식아, 네가 대리 불러줘야 된다.
어, 니네 아버지가 주실 거야.
아빠 대리 불러줘요.
빨리 하고 되자. 어, 야, 불쇼를 해요? 어, 사진 찍어야지. 어.
응.
어? 야, 아들아, 아빠 지갑 어디 갔냐? 아빠 지갑. 이 자식이 말도 말하네.
어? 도둑이야?
아빠 지갑 어디 갔어?
말해, 빨리!
얘기해!
아버지, 제가 찍고 있습니다.
이 자식 아빠 지갑!
아, 저 아닙니다.
어우, 아, 아까 차에다 놓고 왔구나. 어, 미안하다.
우와.
빨리 해, 이제! 이제 빨리 하고 끝내!
<coughs> 어우.
빨리 해, 빨리! 그거 하고 끝내라고, 빨리!
사람들은 이게 사람들은 이게 가짜인 줄 알 거야, 그지?
그럼 가짜겠니? 어? 누구냐?
<laughs> 취했다! 아버지, 야, 빨리 해!
<laughs>
아유, 잠깐만, 미안하다. 음, 고기 좀 꺼먹을게. 아이고, 예.
야, 빨리 해! 아버지, 빨리 하고 끝내야 됩니다. 얘 미쳤습니다.
왜, 왜? 너
아, 아, 기분 좋아.
야, 야,
<laughs>
에? 빨리
치지 마!
수,
써! 치지 마, 이 자식아! 내가 너 맞짱 까면 이겨! 건들지 아우, 아우, 진짜.
그만해. 어, 빨리, 그러니까, 어,
진짜.
아, 불쇼하지 마.
까불지 마!
아버지 그만하세요.
어.
진짜 고기가 익는다.
이거 안 줍니까?
뭐?
안 줍니까?
아니다.
어.
어.
나 안 줬어.
그럼 덤벼!
이 자식아, 그럼 네가 사장하고 내가 손님 할게. 어.
너 이제 우리 아들한테 죽었다 이제 넌.
어서 오세요. 도금돼지 식당입니다.
야, 이 자식아! <laughs> 이 자식아! 야, 여기 고기 다 갖고 와. 고기 다 갖고 오고 반찬 세팅하고 김치 많이 갖고 와, 이 자식아. 빨리 갖고 와. 안 가게 뭐 이 가게 내가 폭발시켜버릴까.
뭐뭐 가져오라고요?
쌈장, 뭐야 그 상추, 어, 다 갖고 와, 이 자식아.
아, 예, 예, 알겠, 예, 알겠습니다.
아,
아.
빨리 갖고 와. 아, 뭐 뭐야
안녕하세요. 저에게 주문을 입력해 주세요.
뭐야 이거? 우리는 로봇 서비스. 아버님 오늘도 손쉽게 이기고 들어갑니다. Thank you.
아이,
야, 이 자식아! 이게
아이고.
아, 아.
어두운 과거 청산하고 마음 잡고 장사합니다. 자, 여러분 많이 오세요. 자, 가게 오픈했습니다. 장사 시작해볼까? 오케이, 가자. 자, 자, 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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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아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 아이 사장님 실례합니다.
아유, 어르신. 예, 뭐 저 필요한 거 있으세요? 뭐 드릴까?
아니, 내가 뭘 사러 온 것은 아니고요.
예.
저희 워터파크 가서 저기 신나게 물놀이를 하다가 저 푸드트럭에 갔더니 생맥, 뭐 소덕소덕, 회초리 감자 이런 거 저 실컷 먹었더니 내가 용돈을 탕진해 버렸네. 아니, 내가 저기 다음 주에 흠뻑쇼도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갖고 아르바이 하러 왔어요.
어. 그 죄송한데 그 저희 가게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좀 소통이 돼야 되는데 좀 어르신 나이가 좀 있으셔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홀리 몰리. 아이, 나 진짜 찐텐으로 서운할라 그러네.
예?
아이, 나 저기 엠지 세대한테 어그로 좀 끌게 나 아르바이 좀 시켜줘.
어유, 그 젊은 사람들이 쓰는 말을 잘 쓰시네요.
아, 내가 다 연습을 다 했어요.
그러면은 그 일단은 그 저희 손님 한번 받아보시고 그 소통이 좀 되면은 제가 알바를 좀 시켜드릴게요.
어? 예. 아이, 진짜요?
한번 제가 좀 볼 수 있을까요?
아이, 내가 뭐 기가 막히게 보여주지.
예, 어우, 예, 일로 오세요 그러면은.
아이, 그래서 아이, 또 이 준비를 해야지.
야, 안 그래도 저희가 알바가 좀 필요했거든요.
아이, 진짜로.
예. <laughs> 예.
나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서 여드름 패치만 사고 가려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알바생인가 보다.
아이, 왔어.
그냥 가야겠다.
아이, 엠지 소녀, 아이, 일로 와봐. 이리 잘해줄게. 패치 있어, 패치. 아이, 일로 와봐. 이게 잘해줄게, 잘해줄게.
아, <laughs> 아, 여드름 패치가 뭔지 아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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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몰라? 아이, 패치 다 있지.
아, 그 할아버지 산 가가지고 막 모기 물려서 쓸 때 하는 그, 여, 그 모기 패치가 아니라 제가 말하는 건 여드름 짤 때 이 피부에서 말하는 여드름 패치 말하는 거예요.
에. 응. 아, 내 저기 올리브영 케어 플러스 상처 커버 스팟 패치 찾는 거야?
음.
야, 여기 육천사백 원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 되지. 내가 줄게.
오, 그럼 그거 주세요.
가만히 있어봐. 아, 어, 잠깐만.
대박이다. 어?
가만히 있어봐.
패치를 사고 갈게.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손도 모르게!
Holy moly guacamole.
뭐야?
아이 피부가 이건 무슨 일이고, 이거 여드름 패치로 해결될 것이 아니라 폼 클렌징을 어. 바꿔야 돼. 폼 클렌징을.
아, 오케이, 오케이. 할아버지 되게 영업 잘하시네요. 그럼 여드름 패치 주시고요.
아, 응.
어, 폼클렌징도 주시는데 제가 말씀하신 대로 피부에 지금 엄청 뭐가 올라왔으니까 저자극으로 된 한율 진정 크림 어린 쑥 폼클렌징으로 주세요. 그러면.
아, 당신같이 유분 밸런스가 무너진 수부지 타입 여드름에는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클리어 약 알칼리성 폼 클렌징으로 세수를 해야 돼요. 아이 다 봐보면 알잖아. 아 이게 맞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나 잘 있지. 바로 팔면 된다고. 아이 가만 있어.
뭐야?
아, 살 거야.
알았어요.
응.
아, 주세요 그러면.
아 근데 손바닥 이렇게 해봐. 세안법을 알려줘야지. 또 손바닥 이렇게 해봐.
뭘 손바닥까지 이렇게 하래?
손바닥. 손바닥으로 이 세수를 할 때 여기 거품 가득해야 돼가지고 여기 한 다음에 거품 남은 걸로 여기 몸까지 이렇게 닦아야 돼.
뭐야?
몸까지 이렇게 닦다 보면은 몸까지 딱.
아, 뭐 하시는 거야, 더럽게! 골반 진짜 더러워!
뭐 더러워?
얘 더러워요! 으, 눈 내렸어.
야 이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썩어 자빠질 놈의 가시네. 내가 더러워?
예!
야 임마 더러운 거 보릿고개 시절에 먹을 것이 없고 사고 땅바닥에 있는 거 주워서 이렇게 먹은 게 더러운 거지. 내가 뭐가 더러워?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 스타벅스 가서 아, 하나 먹어야겠다.
뭐 스벅?
네, 스벅이요.
너 지금 벤티 사이즈보다 더 큰 팔백팔십칠 밀리미터 트렌타 사이즈 나온 거 알아?
알아요.
나 저기 어플에 지금 frequency 다 모아가지고 사은품으로 보냉백까지 받을 수 있는데 같이 가서 먹을래?
어, 좋은데요? 완전 엠지 할아버지다. <laughs>
사장님 나 여기 스복 좀 금방 갔다 올게요. 여기 팔 거 가자고. 에, 에, 에.
와, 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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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지.
처음부터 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 정말. 아유, 누구세요? 예?
السلام عليكم.
외국인 외국인인가? 예, 예, 안녕하세요. 예, hello. 예, 예.
사장님, 옷 잘 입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옷 잘 입어요.
야, 예, 고맙습니다. 제가 좀 패션에 좀 예, 일가견이 있.
몰라?
예?
왜 찔러봐요? 왜 찔러봐요? 사람 손님 들어오는데 지금 찔러봤잖아!
아니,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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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잘못, 예, 죄송합니다.
이 양반이 진짜. 아씨.
죄송합니다. 예, 제,
됐고, 완두콩 있어요?
아, 예, 완두콩, 예, 여기 여기 완두콩 있는데 제가 저기 째려봐가지고 죄송하니까 그, 저 원래 얼마치 천 원어치 드리면 되나? 그 한 푸대인데 이거 두 두 개, 두 개, 두 번.
사장님, 완두콩 있어요?
예? 완두콩 여기 있잖아요. 완두콩.
몰라?
예?
완두콩!
완두콩 지금 주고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 완두콩!
내가 언제 이거 달라고 했어? 완두콩 달라고 했잖아! 이 양반이 진짜 뚜껑 열리게 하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화나게 생겨서 들어오는 잘라먹을 완두콩 달라니까 완두콩 주고 이 사람이 진짜 말을 몇 번 반복하게 만드는 거야.
죄송, 죄송합니다.
이거 주세요. 라면 라면 완두콩.
예, 예, 여기, 예, 예. 아, 참.
쇠젓갈 없어요?
왜 새 거예요?
사장님, 쇠젓갈 없어요? 그거 쇠젓갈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 새우젓갈. 이거 달라고 새우젓갈. 이 젓가락 말고 거기도 쇠젓갈 말고 새우젓갈.
아니 지금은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왜 다 아유 진짜 열받네 진짜. 아, 더워 죽겠네 진짜.
아, 이거 가져가면 가져가면 돼요. 아유.
가 가! 아 열받아 더워 죽겠네 진짜. 아 짜증나게. 씨.
근데 아저씨는 왜 이렇게 더워요?
아니 열받게 하니까 덥죠.
아니, 아저씨 눈 왜 이렇게 떠요?
에? 나가 임마 나가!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어? 진짜 한 놈만 걸려 아주 내가 그냥 어? 작살내야지 내 성격 진짜. 아우.
시원한 팥빙수,
아 열받아. 그래 저거랑 먹어야겠다. 씨.
시원한 팥빙수,
고맙습니다.
시원한 팥빙수가 녹았어요.
예 얼마예요?
폭염 극혐, 아끼다 똥 됐어.
야, 내 가게를 때려쳐야겠다 이거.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아, 이거 청소 언제 하냐 이거. 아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강모 발강모 발강모 사나이 필생 무적 개병 박경호 휴가를 면받습니다. 필생.
아이고, 우리 아들 휴가 나온 거야?
아!
어, 너 저녁은 어, 너 저녁 언제야?
아, 저녁이 다음 주 화요일인데 하루 미뤘습니다.
어? 뭔 일 있어?
화요일 날에 소세지 야채 볶음이 나옵니다.
이 자식이 뭐하니? 그러다가 밀어 임마 그거를. 아, 이 자식 말이야.
맞습니다.
어? 어?
배달 왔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배달 왔네.
어? 아니 뭐 배달 시키셨습니까?
어, 나 시킨 거 없는데 뭐가 배달이 와죠?
이거 뭐, 뭡니까 이거?
이거 배달 왔습니다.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버님, 저 왔습니다.
아, 그래 그래.
땡길.
야, 그렇게 때리는 거 저기 연습하지 말고, 어? 그 저녁하고 뭐 할지 그걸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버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에?
저 저녁 후에 요즘 유행인 러쉬에서 알바할 생각입니다.
러쉬?
아! 아! 이 자식아, 러쉬 알바면 해병대가 더 잘해, 이 자식아.
어머님, 제가 더 잘했어요. 이십일.
야, 야, 싸우지 말고 해보면 될 거 아니야. 그럼 네가 그 러쉬 알바를 해보고 네가 그 손님을 한번 해봐. 어? 잘하는 사람 내가 종로에다가 하나 크게 차려줄 테니까. 어.
<laughs> 이야, 야, 씨.
나 이거 입은 사람이야, 임마.
어, 야, 야, 씨.
잘 움직이지 마.
알겠습니다.
<laughs>
어, 어 여보세요? 어, 나 러시에서 알바 중이잖아. 어, 아, 그 러시에서 현금으로 결제하면 뭐라 그런지 알아? Russian cash. <laughs> 어머나 웃겨 죽어. <laughs> 어서 오세요. 신선한 러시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가세요. 어서 오세요. 신선한 러시예요.
손님 받아.
어, 어서 오세요. 신선한 러시입니다. 냄새 한번 맡아보고 손 한번 담가보고 가세요.
뭐해? 뭐해?
아, 이 자식아 원래 러시는 이렇게 거품 만들어 이 자식아. 아우 진짜.
야, 그 주방에서 설거지하는 아줌마 같아.
아니야.
너 이 안에 그릇 있지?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그릇 있는데 없네.
아무것도 없어. 하지마. 아 진짜.
아이,
이 자식아. 아우 진짜.
아,
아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
아, 고객님 네, 이렇게 다 다양한 상품들 많이 있어요. 한번 보고 가세요.
아, 아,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알바생들 원래 극이야 이 자식아. 아, 이쪽 한번 보고 가세요.
어, 어,
저희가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바디 스프레이가 있는데 이거 한번 뿌려보시겠어요?
어, 어, 주세요.
아, 네, 갑니다. 따따따라따라따 따따따라따.
그냥 줘!
극이라고 극이. 가만히 있질 못해. 아 진짜.
어, 냄새 좋아요, 이거?
아, 냄새 좋아. 한번 뿌려드릴까요? 요거 보시면 이렇게.
야, 그만 뿌려!
오, 어떠세요?
아, 향수 뿌리지 마! 뭐?
뭐? 향수 뿌리지 마! 향수 뿌리지 마!
그만해! 뭐 하냐고!
극이라고 이 자식아. 노래 나오면 이게 자동적으로 반응이 돼.
좋아. 나 이 더러워서 안 사. 아, 더러워서 안 사, 더러워서.
이 자식이.
어, 야, 진짜 별게 다 있네. 야, 신기하다. 야, 초, 이거 초콜릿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아, 요거 이번에 허쉬랑 콜라보한 제품으로 초콜릿이 나왔어요.
어, 허쉬.
예.
야, 허쉬에서 이런 게 나오는구나.
너 뭐라 그랬어?
에?
허쉬? 허쉬, 허쉬. 어머 고객님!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아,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저희 저희 신상 되게 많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냥 가는 거 아니죠? 이게 뭐야? 이렇게. 아, 그렇습니다.
야, 씨, 아니라며. 아, 또 뭐 있는데? 아, 뭐 보여주려고?
아, 이번에 이번에 이거 보시 이거 보이시죠? 이 추팝주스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요거 한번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넣고 이렇게 손 한번 씻어보세요.
아, 써, 괜찮아, 야.
아우, 손 한번 씻어보세요.
아, 나 씻을 생각 없는데 왜 이래?
아, 거품이 송송송 송송송 송송송. 어떠세요? 어떠세요?
아, 별로야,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아, 안 해.
아, 그러면은 저희가 어, 요거 있거든요.
아,
요거 흰우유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요것도 한번 넣고 이렇게 손 나가지고 송송송 송송송 거품이 송송송.
아, 그래, 됐어, 됐어, 됐어. 됐다고! 야,
어, 요런 거품들 나오면 얼마나 보기 좋아요. <laughs> 요렇게 요렇게.
야, 너 이거 좀 이따 거지 마.
아,
꽉 시키지 마. 뒤질래 너 진짜. 아, 징그러.
안 꼈어 이 자식아. 깍지 안 꼈어.
아, 왜 자꾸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 진짜 원래 이 러쉬들은 이렇게 씻겨줘 이 자식아.
아이씨. 아, 그래?
그래 이 자식아.
그럼 나 발도 좀 씻겨줘. 발도 좀 씻겨줘.
뭐라고?
발, 발도 좀 씻겨줘.
야 이 자식아 왜 뭐야 이 자식아.
발 씻겨줘 그럼. 다 씻긴다며.
알았습니다.
거기 거기도 꽉지 좀 껴줘.
아,
여기는 왜 안 껴줘? 꽉지 껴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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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됐어. 야. 자, 이제 나 세수 시켜줘. 세수 세수.
야, 이 자식아 지금 네 발 닦은 물로 어떻게 세수를 해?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왜 이렇게 이거 뭐.